안녕하십니까, 장대성입니다. 오늘은 무종교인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왜 전군 신자화 운동을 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주변 분들의 얘기에 의하면 종교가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약간 불교 편향적이었지만 그것은 뭐 육영수 여사께서 불교 신자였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무종교였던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전군 신자 운동을 허락을 하고 그걸 지지를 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천구백사십팔 년에 정부가 서고 군대가 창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최초로 우리나라에 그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 해군에서였습니다. 당시 해군 참모총장 손원일 제독은 이화여고 교목이었던 정달빈 목사를 해군 중위로 임명하면서 군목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해군에서 처음으로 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군목제도가 육해공군에 생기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오십일 년 전쟁 중에 미군 부대에서 카투사 병으로 근무하고 있던 한국군 병사 한 명이 이승만 대통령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 내용이 우리나라 군대에도 미국 군대처럼 군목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그 편지 내용을 받고 감동을 받아서 군대 군목제도를 만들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서부터 군목제도가 생겼는데, 그때 군목은 개신교 군목과 카톨릭 신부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군대 내에서 이 개신교 신자들이 확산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혁명이 성공한 이후에 군대 내에서는 장교들이 집단적으로 복음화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예를 들면은 우리 한국군 군수뇌부 전체가 개신교 신자였습니다. 그때 당시 국방부 장관 김성은 장군, 개신교 신자였죠. 장로였죠. 육군 참모총장 김계원 대장, 해군 참모총장 김영관 대장, 공군 참모총장 장기장 중장, 해병대 사령관 강기천 중장, 주 베트남 한국군 사령관 최면신 중장 등 모두 개신교 신자였습니다. 우리나라 군대 그 개신교의 역량이 상당히 컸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육해공군 사관생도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개신교 신자였습니다.
개신교 신자가 군대 내에서 확산되고 있는 중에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대학생선교회 회장 김준곤 목사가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김준곤 목사가 박정희 대통령에게 지금 군대 내에 통일교가 성공교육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침투해 들어가고 있어서 걱정과 염려가 상당히 크다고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박정희 대통령은 그 얘기를 듣고 어, 나도 우려되는 것이 있다. 아, 지금 한국 군대 내에 북한 공산 세력이 자꾸 확산되고 있다. 아, 이것이 굉장히 우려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군대 내에 공산 세력의 확산에 대해서 박정희 대통령은 아주 예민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바로 일 년 전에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북한의 특수무장공비 삼십일 명이 박정희 대통령을 죽이려고 침투를 해가지고 청와대 바로 뒷산까지 들어왔습니다. 그 청와대 뒷산에 들어와서 국군과 교전을 하여서 나라 전체가 이제 발칵 뒤집혔죠. 그러니까 까딱하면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북한 무장공비에 의해서 살해당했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그 북한 공산 세력에 대해서 아주 예민해 있었죠. 그런데 그때 이단 통일교가 성공교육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군대 내에 침투하고 있어서 굉장히 우려된다고 김준곤 목사가 보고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이 얘기를 듣고 그러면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느냐고 김준곤 목사에게 물어봤죠. 그러니까 김준곤 목사는 신앙을 전력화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그 얘기를 듣고 어, 정말 좋은 얘기다. 그렇게 해봅시다. 우리 군대에서 한신대장, 최세인 중장 등이 신앙심이 깊으니 그 사람들과 만나서 안을 한번 만들어 보셔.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이제 김준곤 목사는 그 한신대장과 최세인 중장을 만나서 협의 끝에 전군 신자화 운동이라는 제목을 갖고 박정희 대통령을 다시 찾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걸 보고 아, 이거 아주 좋은 거다. 이렇게 한번 해보셔. 그러나 이제 전군 신자 운동하는데 병사들의 신앙의 자유가 있으니까 개신교, 천주교, 불교 중에 하나를 택하게 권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그때 일군 사령관이었던 한신 대장께서 전군 신자 운동을 최초로 전개를 하였습니다. 아, 물론 병사든 장교든 일 인 한 종교 각기 운동인데 개신교, 천주교, 불교 중에 하나를 택하게 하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 전군 신자 운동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신앙 전력화라는 휘호를 써가지고 전군에 하달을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그 천주교, 개신교, 불교 중에 가장 복음 전도화에 적극적인 개신교가 제일 먼저 군대 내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칠십일 년 제이십일 사단 육십육 년대 소속 대대에서 최초로 백오십사 명이 진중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이듬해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제이십사 단에서는 사단 병력의 약 삼분의 일 가까운 삼천사백칠십사 명이 한꺼번에 진중세례를 받는 기적을 낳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제일 사단에서는 내무반을 교회화하자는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 사단에서는 내무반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활성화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제일 군사령관 최세인 대장은 일 군사령관 지휘 명령으로 전 일 군 산하에 있는 모든 내무반에서는 병사들 취침 전에 약 십 분간 기도하고 취침시키라는 명령이 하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군에서 그 개신교의 복음화가 확산이 적극적으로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김영식 장군 같은 분은 자기 부대 명칭을 아예 여호수아 부대로 바꾸기도 하고, 박도신 중령은 자기 대대를 엘리사 부대로 명칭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이 전군 신자화 운동은 군대 내에서 그치지 않고 전국에 있는 경찰 신자화 운동으로도 전개되고 전국의 교도소 내 재소자 신자화 운동으로도 전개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대규모 대중전도 운동이 확산이 되었습니다. 군대 내에서 시작한 전군 신자화 운동이 대한민국 전체 대중전도 운동으로 전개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측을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전군 신자화 운동으로 군대가 복음화되고 진중세례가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칠십일 년에서 칠십사 년까지 육군 내에서만 천 명 이상이 진중세례를 받는 것이 이십육 회나 있었습니다. 그 진중세례가 계속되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서부터 이천일 년까지 십 년 사이에 약 백칠십만 명의 병사들이 진중세례를 받았습니다. 각급 부대 교회들이 많이 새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군대 내 천사 개의 교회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 교회 설립의 그 자금은 구십 퍼센트가 교회들과 개인들의 기부금, 헌금으로 충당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논산훈련소에서 일 년에 약 이십 회 진중세례가 있고, 각 해군, 공군, 해병대 등 각 훈련소에서 진중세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육군은 그 논산훈련소 이외에 각 사단 신병훈련소에서도 진중 세례를 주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무종교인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전군 신자화 운동을 전개한 주된 목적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단인 통일교가 군대 내 침투해 들어오는 것을 막고자 함이고, 또 다른 하나는 북한 공산화 세력이 군대 내에 침투해 들어오는 것을 막고자 함이었습니다. 이단 세력과 공산 세력을 막기 위해서 전개한 전군 신자화 운동은 개신교의 적극적인 복음 전도화 운동으로 군대 내가 빠른 속도로 개신교의 확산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저로서는 실로 이것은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 전체의 약 십팔 퍼센트가 개신교 신자인데 이천십육 년 한 해 육군 논산훈련소에서만 약 팔만 명의 병사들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과 축복이라고 말씀드립니다.